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서서 할수 있는 복부 근력 운동으로 준비해 봤어요. 복부뿐만 아니라 근력 유산소도 들어갔기 때문에 전신 체지방 감소에 도움되실 거예요. 연휴 동안 과식하셨거나 운동 못 하신 분들은 꼭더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첫 번째 동작에서는 종아리 근육 스트레칭부터 갈게요. 한 다리를 뒤로 보내서 뒤꿈치를 매트에 꼭 붙여 주세요. 이때 무릎이 접히면 강도가 떨어지니 최대한 펴고 스트레칭 진행해 볼게요. 반대쪽 가볼게요. 복부 밀어내지 않게 꼬리뼈를 엉덩이 속으로 쏙 말아주세요. 본격적으로 심박수 높여볼게요. 40초 동안 팔 벌려 뛰기 갈 거예요. 뛰다가 힘들어지면 복부를 내밀고 턱이 들리기 쉽거든요. 꼭 복부 긴장 잡고 턱 당겨서 머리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세요. 복부 비틀기 동작이에요 가슴 앞에서 손깍지 끼고 내 팔꿈치와 반대쪽 무릎이 만날 거예요 한쪽만 계속 갈 거라서 중심 흔들리기 쉬우니 앞에 점 찍고 집중하며 따라와주세요 잘하셨어요. 반대쪽 갈게요. 동작하실 때 무게중심을 한쪽 다리에 계속 주셔야 몸통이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이게 복부근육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어깨 끌어내리고 반대쪽 가볼게요. <목소리> 다음은 한쪽 다리에 무게중심 준 상태에서 손으로 무릎을 터치했다가 바로 정강이를 터치해 볼 거예요. 다리 들때 아래 복부 힘으로 들어 올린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혹시 중심이 많이 흔들리신다면 무릎 터치만 해주셔도 괜찮아요. 집중하며 동작 가볼게요. 다리 앞으로 들때 다리 드는 쪽 옆구리가 짧아지지 않게 해주세요. 옆구리 힘이 아니라 아래 복부 힘 써주실 거예요. 머리 흔들리지 않게 턱 당기고 동작 갈게요. <목소리> 다음은 가슴 앞에서 손으로 팔꿈치 잡아주시고요. 다리를 뒤로 뻗었다가 무릎과 팔이 가슴 앞에서 만나볼 거예요. 등을 동그랗게 말아 상복부, 하복부 다 써주시고요. 버티는 다리가 흔들리지 않게 무릎 살짝 접어 안정감 있게 지탱해주세요. Forever. 잘하셨어요. 반대쪽 갈게요. 중심이 많이 흔들리신다면 벽 잡고 하셔도 괜찮아요. 시선은 떨어지지 않게 멀리 봐주시고요. 어깨와 귀 가까워지지 않게 해주세요. 다음은 두 팔을 위로 뻗어 만세해주시고요. 내 손바닥이 반대쪽 다리 정강이를 터치할 거예요. 내 상체가 직사각형이라 생각하시고 어깨와 반대쪽 골반이 만나서 접힌다고 생각해 볼게요. 어깨 힘은 안 들어가고요. 복부 힘만 써볼 거예요. 다음은 한 손을 머리 뒤로 가져간 상태에서 옆구리 힘으로 무릎 터치했다가 바로 이어서 반대쪽 무릎을 터치할 거예요. 그래서 옆구리와 복부 힘을 다쓸 거고요. 동작이 어렵지는 않은데 조금 혼동스러울 수 있으니 화면 보시고 저 따라서 같이 동작해주세요. 잘하셨어요? 조금 헷갈리죠? 반대쪽 가볼게요. 머리 뒤쪽에 있는 손이 머리를 앞으로 밀어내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목 앞으로 빠지지 않게 턱 가볍게 당겨서 동작할게요. I, I 다음은 옆구리 운동만 가볼 거예요. 두 다리를 어깨너비로 벌려주시고요. 손끝이 매트와 가까워지게 내려갔다가 반대쪽 옆구리 힘으로만 상체 세울 거예요. 상체 세울 때 호흡 내쉴게요. 반대쪽 갈게요. 상체 내려갈 때 옆에 공이 있어서 넘어간다고 생각해 볼게요. 잘하셨어요. 다음은 상체를 옆과 뒤로 비틀며 내려가 볼 거예요. 두 다리는 어깨너비로 벌려 하체가 흔들리지 않게 지탱해 주시고요. 옆구리와 뒷구리 힘으로 상체를 비틀어 주세요. 상체 비틀 때 골반이 같이 틀어지지 않게 엉덩이 힘꽉 주며 동작해 볼게요. 다음은 와이드 스쿼트로 내려가서 상체 옆으로 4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올 거예요. 이번 동작에서는 다리 힘도 굉장히 중요해요. 흔들리지 않게 내려가서 잘 버텨주시고요. 팔은 공을 멀리 던지듯이 옆으로 계속 뻗어내는 힘 가지고 동작해주세요. You know you 다음은 전동작과 같이 와이드 스쿼트로 내려가서 반대쪽 무릎을 손으로 네번 터치하고 올라올 거예요. 동작 하실 때 무릎이 안으로 모이지 않게 해주세요. 마치 무릎이 새끼발가락 쪽으로 벌어진다고 생각해볼게요. 복부 힘꽉 주고 동작해주세요. <목소리> 다음은 옆구리 더 강하게 조일 수 있는 동작 가 볼게요 상체를 3번 비틀었다가 무릎 들어서 복부를 더 강하게 조여볼 거예요 이때 반동을 사용해서 가다 보면 허리에 무리가 갈수 있으니 순수하게 복부 힘으로만 상체를 비틀어준다고 생각해 주세요. 잘 하셨어요. 반대쪽 갈게요. 몸통 좌우로 3번 비틀 때 골반이 같이 따라가지 않게 해주세요. 골반은 정면을 향하고 상체만 비틀어질 거예요. 반대쪽 갈게요. Yeah, I'm the best Always give thanks that my nature just a young player who always do it major cause i'm the best at it top tier where the rest at 다음은 뒤로 가볍게 런지 스텝 하시며 반대쪽으로 몸통 트위스트 갈 거예요. 손은 가슴 앞에서 가볍게 깍지껴 주시고요. 몸통 트위스트 할때 트위스트 하는 쪽 옆구리가 짧아지지 않게 해 주세요. 런지 스텝 뒤로 갈때숨 깊게 내쉬며 동작해 볼게요. <목소리> 잘하셨어요. 다음은 두 다리를 어깨에 두 배너비 조금 안 되게 벌려주시고 팔을 옆으로 뻗어 준비해 주실 거예요. 손끝으로 반대쪽 발등 터치했다가 올라와 볼게요. 이때 엉덩이를 뒤로 최대한 안뺄 거고요. 복부를 동그랗게 말아서 상체가 내려가 볼게요. 다음 동작에서는 두 손을 머리 뒤로 가지고 올 거고요. 내 팔꿈치와 반대쪽 무릎이 만났다가 팔을 펴서 발목 바깥쪽으로 다리 한번더 쳐볼 거예요. 두 동작을 이어서 하기 때문에 중심 흔들리기 쉬워요. 집중하며 동작 따라와 주세요. 다음은 무릎을 들어올리며 무릎 밑에서 박수 쳐볼 거예요. 무릎 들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 복부 힘이 풀리거든요. 최대한 엉덩이 힘꽉 잡고 동작해주시고요. 팔을 움직이는 동선이 많다 보니 어깨 힘 들어가기 쉬워요. 어깨와 귀는 항상 멀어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목소리> 마지막 동작 갈게요. 팔로 앞에서 큰 원을 만들어주시고요. 복부 힘으로 상체를 비틀며 스텝해볼게요. 무릎이 반대쪽을 향하게 골반까지 다 비틀어주세요. 마지막 동작 갈게요. 잘하셨어요. 짧게 쿨다운 스트레칭하고 오늘 운동 마무리할게요. 두 손을 깍지 껴서 위로 뻗어주시고요. 이때 갈비 통까지 다 끌어올려서 어깨와 귀가 가까워질 거예요. 상체 옆으로 내려갈 때숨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깊게 내쉴게요. 오늘 운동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영상을 더 정기적으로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최대한 자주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혹시 원하시는 운동 영상이 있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운동 같이 따라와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